이게 화면에 연출돼가 쏘는 거죠? 혼자 사용하시게요?
찍으시고 저쪽에 들어가실 거거든요. 그래, 요 앞쪽에 저쪽으로 들어가실 거니까 여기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촬영하겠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하나, 둘. 제가 하나.
목소리 한 번만 케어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예, 더 주십시오. 예, 앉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자, 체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위기 대응 체험하실 텐데, 위기 대응 체험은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모노레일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어, 대구 시민이면 누구나 어, 대구 지하철 삼 호선 신고가 좀 늦어가지고 어, 지하철 관제실에서 대응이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고가 났을 때 비상통화장치가 있습니다. 빨간 버튼인데 지금 안 보시죠? 저 앞에 가면은 저기 있습니다. 자, 앞에서 설명. 어, 지상철 관제하시는데 관제실에서 무슨 일이십니까? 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마이크가 있을 때 일일구에 신고하게 되면은 일일구에서 다시 어, 지하철 관제하는 대로 다시 연락을 해줘야 됩니다. 지상철은 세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량으로, 그리고 무, 무인 시스템으로 이렇게 어, 움직이는데 삼 호선은 소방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지하철은 좀 다르게 어, 감지기도 설치되어 있고 연기를 뺄 수 있는, 원래는 이제 감지기가 작동해서 이게 탁 터져야 되는데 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화재가 좀 급박하다. 이건 이제 비상문 열어서 이걸 밖으로 빼서 설치를 합니다. 이 설치는 원래는 이제 여기 한 분 타고 계신 타시기만 하면 됩니다. 내려가는 방법은 이렇게 돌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어, 친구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미끄럼틀하고 똑같기 때문에 한번 타보시면 아주 재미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실습 한번.
오, 또 그러네.
교육받을 다 재밌다고. 다음에 또.
어떻게 꺼야 되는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잘 아시겠지만 이 분말 소화기가 있습니다. 다 집집마다 한 개씩 다 있어야 되겠죠. 타일로 이렇게 묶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성인, 성인이더라도 이렇게 옆으로 당겨도 잘 안 빠집니다. 한 두세 바퀴 돌리시면 이게 다 끊, 끊어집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특히 어, 힘이 없는 어린 친구들이 손잡이만 잡게 되면은 분말 가루가 나갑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분말 소화기는 사용기간이 있습니다. 안 나갑니다. 가스가 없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질소 가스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건 없습니다. 되면은 십오 초 안에 다 나갑니다. 이게 어, 요 압력 게이지 있는 소화기가 폐기 처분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소화기를 어, 교체하고 싶다 하실 때는 어, 분리수거함에 이렇게 내놓으시면은 이렇게 전문업체에서 이렇게 같이 수거를 해갑니다. 우리 그냥 옛날에는 소방서에 이렇게 갖다 주고 했는데 지금 소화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사용기간이 따로 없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 소화기 종류들이 쭉 있는데 이게 이제 던지는 투척용 터지면서 분말 가루가 나갑니다. 자, 이게 에이비씨 분말 소화기인데 하다고 이렇게 에이비씨라고 적어놨습니다. 자, 이쪽 소화기를 보시면은 요 이산화탄소 소화기인데 비씨라고만 적혀있죠. 좀 비싸다는 겁니다. 요게 어, 기본 가격이 십삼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요 위에 거 반만 돌아가기 때문에 요 위에 거 딱 잡고 왼쪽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이 안에서 돌리게 되면 꼬이기 때문에 살짝만 돌려주시면 왼쪽으로. 그래서 잠궈주세요. 잠궈주세요. 반대로 만들어서 됐습니다. 바닥에 두시고 안에 밸브도 같이 잠궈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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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궈주세요. 아니.
여러분들이 위치를 찾을 수 있다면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데, 근데 사람이 옷을 입고 있거나 아니면 여성이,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는 여기를 눌러줄 건데 우리 손 모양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손깍지 끼라고 했죠? 어떻게 끼죠? 제가 만약에 손바닥으로 다 누르면 갈비뼈가 다 부러지고 폐도 찔리고 장기도 다칩니다. 그래서 꼭 손깍지를 끼고 손목을 꽉 빠르게 막 느리게 누르는 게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 혹시 이 속도 아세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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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저희 많이 이 마네킹에 가슴 삼분의 일 이상은 눌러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 시켜보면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갑니다. 그렇죠. 속도는 잘한다, 잘한답니다. 자, 그리고 누를 때 중요한 거는 될까요? 아니면 펴야 될까요? 딱 핀 상태로 누르셔야지 몸에 힘이 잘 전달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 지금부터 시작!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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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다섯, 둘, 셋, 넷, 하나, 둘. 몸을 앞으로 기울이셔야 됩니다.
자, 삼십 번.
엉덩이를 들고.
만약 혼자 있는 게 아니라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명 꼭 지목해서 돌아가면서 계속 이 분마다 교대에 일일구 올 때까지
다섯, 여섯, 빨라요.
팔 위치를.
하나, 여기 맞추셔야 돼요. 열셋, 열넷, 빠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좀 더 세게 눌러주세요. 깊이가 너무 약합니다.
마지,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 열 번 남았어요.
자, 준비됐죠? 자, 같이 한번. 지대가 안 보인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체중을 잡아줄 수 있는데 아무 때나 요 고리를 걸어주시면 돼요. 이걸 잡지 마시고 바닥에 이렇게 짚으시고 한 발씩 이렇게 내립니다. 자, 요 뒷발도 내리게 되면은 우리 여기에 살짝 매달립니다. 그죠? 매달리면서 손을 살짝, 살짝 내립니다. 자, 하나, 둘, 셋. 다시. 자, 하나, 둘, 셋. 한 발씩. 하나, 둘, 셋. 네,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셋.